이거는 말이 안 나오네. 이거 보세요, 거리. <laughs> 거리 보세요, 거리. 아니, 거리랑 방향성 어땠어요? 아니, 지금 체력이 없어도 보세요.
네. 체력 다 빠졌어요 지금.
아, 체력이 없어도 나가잖아요.
오늘 여기 와서 프로님한테 배웠는데 그동안에 몰랐던 것도 많이 배워서 네, 스윙도 교정된 것 같아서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있잖아요. 자, 그럼 타이밍 좀 이렇게 보면은
끄트머리에서 잘 맞.
끝에 잘. 아, 제가 지금 타이밍 또 안 맞아가지고.
네, 이렇게 필드 나가.
아, 그냥 또 흔들리고 하면은.
아,
좀 뭔가 소리가 약간 느껴.
네, 뭔가.